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백기선입니다. 음, 잘 지내고 계시죠? 음. 아, 저는 지난번에 그, 어, 디자인 패턴 강의를 오픈하고 조금 쉬었고요. 이제 다시 이제 강의 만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미국은 Thanksgiving 주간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laughs> 좋아하는, 또 저도 좋아하는 그 큰 할인 행사가 있는 블랙 프라이데이가 있는 그런 주간이죠. 그래서 보통 많은 상품들이 이제 할인을 하는데 블랙 프라이데이 기념으로 어, 인프런에서 제가 올린 모든 강의들 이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참고해 주시고요. 음, 구매하실 때 강의를 혹시라도 이제 마음에 드는 강의가 있어서 이제 구매하실 때 어, 제 블로그를 있는, 제 블로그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이제 인프런에 가시면, 가서 구매하시면 저한테 조금 더, 조금 더 이제 수익 분배가 조금 더 좋게, 어, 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조만간 또 좋은 영상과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